안녕하세요, 나솜입니다. 오늘도 같이 하울하고 다꾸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하울할 작가님은 짠! 바로 리노프렌즈 작가님이에요. 제가 이번에는 스티커는 구매 안 하고 마테만 두 개 구매했습니다. 그럼 덤 스티커부터 볼까요? 먼저 이 귀여운 칼선 스티커 하나 넣어주셨고, 요 파란 드레스 원피스 입고 있는 요 친구도 넣어주셨고, 요 21번 두 장 넣어주셨습니다. 이렇게 칼선 스티커고 약간 파란색 고무 같은 걸 입고 있는 하얀 친구네요. 이렇게 덤 스티커로 총 4장 받았습니다. 저는 요 마테 두 가지 구매를 했는데 바로 스크랩해서 보여드릴게요. 짠! 요렇게 스크랩을 다 해왔어요. 먼저 투명 물결 마테, 이거는 윗라인만 die-cut이 들어간 die-cut 마테고 이영지 마테입니다. 요게 예전에 리노프렌즈 작가님께서 덤 스티커로 만들어주셨다고 들었어요. 제가 그때는 마켓 참여를 안 해서 몰랐는데 요 아래에다가 캐릭터 친구를 붙이면 이제 정말 물속에 빠진 느낌을 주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고, 이게 무광하고 홀로그램이 있었는데 저는 무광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무광으로 구매했어요. 얘는 5m입니다. 그리고 요 불마테, 요거를 처음엔 크게 관심이 없었거든요. 어려울 것 같고 쓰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약간 화가 나는 일이 있다거나 요리하는 컨셉에 붙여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구매를 했고, 이것도 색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요 가장 기본적인 색상이 제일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구매했습니다. 짠! 리노프렌즈 작가님께는 이렇게 구매했어요. 요 마테 두 개만 구매했는데 덤 스티커 4장이나 주셔가지고 굉장히 잘 쓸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다꾸하러 가볼까요? 제가 요즘 할로윈 다꾸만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도 할로윈을 해볼 건데 요 물마테보다는 불마테가 좀 더 잘 쓸 것 같아서 요걸로 써줄게요. 요거. 그리고 다이어리는 요 킴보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미리 스티커를 조금 골라왔어요. 먼저 요 제리 작가님 토마토 파스타 스티커, 뭔가 요 색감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괜찮을 것 같아서 들고 왔고, 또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. 이런 불하고 요 몽몽실 작가님 저승사자 느낌? 요거. 이거는 제가 처음 다꾸 했던 해 구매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<laughs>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이걸로 다꾸 해볼게요. 제가 친구랑 노느라고 다꾸가 밀려서 21일 다꾸를 해줄 거예요. 먼저 마테 깔아주고 위에도 마테를 붙일까요? 위에 붙일 마테가 딱히 없어서 같은 걸로 붙여줄게요. 이렇게 위아래 다 마테 깔아줬고, 스티커들을 좀 쓰고 싶은데 요거는 흰색 테두리 잘라줄게요. 그냥 붙이는 게 나으려나? 그냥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붙여줄게요. 여기 이쯤에 그리고 여기서 이 제일 큰 조각 그리고 요 포크 얘를 한번 써볼게요. 근데 얘를 이렇게 흰 테두리까지 붙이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잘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. 얘를 이쪽쯤에 붙이고 이 토마토 조각을 이렇게 붙일까 봐요. 일기를 많이 안 쓸 예정이거든요. 잘못 잘랐다. <laughs> 이렇게 잘랐어야 했는데 다시 잘라야겠어요. 기울어서 잘랐어야 했는데 또 이렇게 붙이니까 티 잘 안 나죠? <laughs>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얘도 이렇게 겹쳐둘까요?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스티커 한 장 다 써줬어요. 근데 뭔가 조금씩 빈 공간이 있어서 쪼꼬미로 붙여줄게요. 제가 알파벳하고 숫자를 안 썼더라고요. 알파벳은 여기 토마토 파스타로 대신하고 숫자를 적어줄게요. 범인의 작가님 걸로 해줄 건데 이 노란색 써볼까요? 아니면 이 바지 있는 요런 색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 써볼게요. 21일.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가 좀 비어가지고 이렇게 다 꾸며줬고 일기 써볼게요. 일기는 오늘은 색펜 없이 사라사 클립펜으로 적어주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일기 다 써줬습니다. 생각보다 마음에 들게 다꾸가 된 것 같아요. 요 불마테랑 요 토마토 느낌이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짠! 오늘은 요 리노프렌즈 작가님 마테 하울도 했고 리노프렌즈 작가님 마테로 이렇게 다꾸까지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을까요? 요 마테는 여름에 또 써보도록 하고 요 마테는 여기저기 잘 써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